복소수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복소수, 복소수가 뭔지. 일단 복소수를 알려면은 수체계부터 필요한데, 수체계라고 얘기하는 건 수의 몸뚱아리 얘기하는 거예요. 수. 보통 수 하면은 정수 많이 봤죠. 정수. 정수라고 하는 애가 나뉘지. 중학교 때부터 배웠던 거지. 양의 정수, 영, 음의 정수 이렇게 나뉘지, 그지? 그때 양의 정수라고 얘기하는 게 자연수예요. 자연수. 자연수. 자연수가 또 세 가지로 나뉘어. 약수의 개수로 일, 소수, 합성수 이렇게 나뉘지. 합성수. 이때 말하는 소수라고 얘기하는 건 일과 자기 자신만을 약수로 갖는 수, 즉 이, 삼, 오, 칠 이렇게 움직이는 애들이고, 자, 정수 위에는 유리수가 있는데 유리수는 정수가 아닌 유리수하고 두 가지로 나뉘어서 정수가 아닌 유리수, 즉 분수, 분수를 계산해서 소수, 소수가 유한 있고 유한소수 있고 무한소수 있었지. 그때 무한소수가 순환하고 순환하지 않는 비순환이 있었어. 비순환. 비순환이라고 얘기하는 게 바로 무리수였지. 비순환이라고 얘기하는 게 바로 무리수였다. 유리수하고 무리수의 차이점이 뭐였냐? 이 차이점이 중요해. 유리수는 분수로 쓸 수 있는 애고 무리수는 분수로 쓸 수가 없으니까 기호를 쓴 거야. 파이요, 루트요 막 이런 것들. 그러니까 순환하지 않는 애들 막 나오는 거지, 그지? 끝도 없이 막 계속 나오네. 걔네들은 분수로 표현이 불가능해. 그래서 기호를 쓰는 거야. 그래서 사인도 배우고 코사인도 배우고 탄젠트도 배우고 이런 애들, 이런 기호들로 나열한 것들이 전부 다 무리수라고 보시면 돼. 무리수, 무리수 분수로 쓸 수 없는 애와 분수로 쓸 수 있는 유리수 두 가지의 엄마가 바로 실수였어. 실수라고 얘기하는 건 실제 존재하는 수. 어디에 존재하냐? 수직선상에 실제 존재한다. 수직선상에 실제 존재하기 때문에 대소비교가 된다. 크다, 작다라고 얘기하는 대소비교가 돼요. 그런데 이 아이들은 비교가 되고 눈에 보이는 수지만 비교가 안 되고 눈에 보이지 않는 헛개비수라는 게 있어요. 헛개비수. 헛개비수라고 얘기하는 게 바로 얘야, 얘요. 루트 안에 음수가 들어가 있는 애. 루트 안에 음수가 들어가 있는 애는 중학교 때까지는 정의를 안 했어요. 여기 보면 루트 안에 있잖아. 중학교 때까지는 어떻게 했냐면 루트 안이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는 전제 조건이 깔렸어. 그래야만 대소 비교를 할 수 있고 그 아이들이 바로 실수야. 그런데 루트 안에가 음수인 게 바로 고등학교 때 나오기 시작한 거야. 루트 마이너스 일 딱 이거 한 개밖에 없다. 헛개비수는 허수, 헛개비수, 존재하지 않는 수, 대소 비교도 불가능하고 수직선의 좌표의 점에도 찍을 수도 없는 애야. 그 아이들이 허수인데 그 아이들이 아니라 그 아이야. 걔를 i라고 쓸 거야. i. 그 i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루트 마이너스 이다 이런 애들.
얘는 중학교 삼 학년 때까지는 어떻게 정의가 안 됐는데 고등학교 때 올라와가지고 얘는 루트 이라는 아이와 루트 마이너스 이라는 아이로 분리가 돼서 얘는 루트 이 아이입니다. 요런 식으로 표현할 거란 얘기야. 실제 존재하는 실수와 헛개비수하고 둘이 붙어서 어, 요렇게 나타낼 수 있는 수 a 더하기 bi, 얘가 실수부라 그러고 얘는 허수부라고 합니다. 요 아이들을 붙여서 복소수라고 얘기한 거야. 복소수. 자, 복소수 중에서도 이 실수부가 영이네. a가 영이고 b가 영인, 영이 아닌 아이, 영이 아닌 아이, 얘가 바로 순수한 순허수라 그래. 순허수. 허수 부분만 있다는 얘기야. 순수한 순허수. a가 영이 아니고, a가, a하고는 상관없다. a는 영이든 아니든 상관없지만 b가 영이 돼버리면 얘는 실수가 된다. 실수. 왜? 허수부가 없어지거든. 그래서 요게 순허수와 실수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뉜다고 보시면 돼. a는 영이든 아니든 상관없어요. b만 영이면 무조건 실수란 얘기야. 음, 실수와 허수를 붙여서 뭐라고 한다고? 복소수. 우리가 고등과정까지 배우는 게 여기가 복소수가 끝입니다. 이게 수체계야. 여기서 우리가 집중적으로 하는 건 요 허수야, 허수. i라고 하는 부분. 자, 복소수가 있는데 <clears throat> 복소수에서 허수부의 부호를 바꾼 애가 바로 켤레 복소수라고 해서 Z바라고 쓴다. Z바. 자, A 플러스 비아이 바 이렇게 써준다고. 이렇게. 이렇게 써주는 거 눈에 보이지? 음, 교재에 표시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표시만 하면 돼. 자, 예를 들어 가지고 이 마이너스 삼 아이의 켤레 허 바는 이 마이너스 삼 아이 바에는 이 플러스 삼 아이야. 허수부의 부호를 바꾼 거야. 삼 아이의 바는 바 삼 아이 바는 마이너스 삼 아이가 되는 거고 이의 바는 이가 돼요. 왜? 얘는 바는 켤레 복소수는 허수부의 허수부의 부호를 바꾸는 건데 얘는 실수잖아. 실수니까 바꿀 게 없으니까 그냥 쓴 거야. 그러니까 실수의 바라고 하는 거는 의미가 없다고 보면 되는 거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야 이게. 알아듣지 무슨 말인지? 자, 그래서 i랑 i랑 곱하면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루트 마이너스 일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이라고 쓰자라고 정의를 했다. i 곱하기 i는 i 마이너스 일이다. 즉 i의 제곱은 마이너스 일이다. 외우면 돼요. 자, 이렇게 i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란 걸 안 상태에서 예제 문제를 봅니다. 다음을 간단히 해래요. 얘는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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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하고 돼 있는데 이 i는 루트 팔하고 루트 마이너스 이라고 분리가 되겠지, 이렇게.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이 루트 이가 되고 얘는 i가 될 거란 얘기야. 이해 가지? 안 어려워요. 루트 마이너스 칠십이다라고 써 있어, 그지? 그럼 얘는 루트 칠십이라는 i와 루트 마이너스 일로 분리가 되고 칠십이라는 i는 소인수 분해하면 칠십이 소인수 분해하면 뭐지? 삼, 이, 육, 삼, 사, 십이, 삼, 칠에 이십일, 삼, 팔에 이십사, 이, 사, 팔, 이, 사. 그러면 육, 육이지. 육 루트 이네. 그러면 육 루트 이 아이오라고 쓸 거란 얘기야. 가운데 더하기는 그냥 더하기로 간 거지. 그지? 이거 이해가지? 무슨 말인지 이 부분이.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루트 오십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일. 처음이니까 이렇게 천천히 하는 거지. 뒤로 가면 그냥 막 그냥 이 부분은 막 뺄 거야. 자, 그러면 얘는 루트 오십이라고 하는 거는 오십, 오, 이십. 자, 그러면 마이너스 오 루트 이지. 오 루트 이 곱하기 i 이렇게 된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있지? 마이너스 그대로 내려온 거지. 요거, 요거 그대로 따라 내려온 거야. 이게 마이너스 오 루트 이 아이오라고 될 거야. 이해 가죠? 자, 그러면 이 i는 결론은 뭐야? i가 다 똑같은 동류항이 돼버려. i, i, i. 어? 루트 이도 있다. 루트 이 아이, 루트 이 아이, 루트 이 아이. 동류항이지, 그지? 그래서 마이너스 이 더하기 육, 마이너스 오, 루트 이 i다 라고 쓸 수 있다는 얘기다. 이해 가시죠? 그럼 마이너스 칠이니까 마이너스 루트 이 i다. 처음이니까 천천히 꼼꼼하게 한 거다. 원래 이렇게 천천히 꼼꼼하게 하면 안 돼. 이렇게 이런 식도로 하면은 큰일 나. 그냥 딱 보자마자 막 이렇게 가야 돼. 자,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면 된다. 그래서 오른쪽에 보니까 예제 몇 번이야? 이 번 있고, 그 다음에 얘도 있고, 어, 얘는 너무, 어, 더하기네, 이거. 빼낼 때까지 빼내고, 얘 같은 경우 유리화해야 돼, 유리화. 요 분수 있지? 얘는 분수 있나? 어, 여기도 분수 있네. 여기도 분수 있고. 자, 얘 같은 경우는 요 밑에 걸 여기다 써먹으면 되겠다. 그지? 같은 방식이니까. 어떻게 된 거냐면, 루트 이천칠 i가 되지, 그지? 요거는 루트 이천칠이니까 약분이 돼, 이렇게. 그러면 i만 남잖아. 그러면 i, i 이렇게 복, 복, 곱해줘. 얘를 뭐 하는 거냐? 실수화합니다라 그래. 실수화합니다. 분모를 실수로 만들어줍니다. 라는 뜻이야. 중학교 삼 학년 때 유리화라는 거 들어본 적 있잖아. 그거랑 같은 개념이면 돼. 유리수로 바꿉니다. 그러니까 유리화한다고 봐도 상관은 없어. 근데 i 곱하기 i가 뭐라 그랬어? 왼쪽에서. i 곱하기 i는 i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일입니다. 라고 쓰라고 했지, 그지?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일이 되고 분자는 i가 되니까 결론은 이 부분은 마이너스 i입니다. 이렇게 써주면 된다는 얘기야.
이해 가시지 이게 무슨 말인지? 요것도 마찬가지야. 분수도 요것도 i 뽑아내면 돼. 얘는 루트 삼 아이고요. 얘는 루트 십이 아이고요. 이 경우는 i가 약분돼 버리잖아. 그지? 요런 식이야. 똑같은 개념이니까 요것도 마찬가지로 하시면 되고, 요거는 식이 좀 길지, 그지? 요거 하고 요거 따로 가고, 요거 가고 요거 가고 요거 가고 요거 가고 요거 가고 유리화 실수화를 먼저 한 다음에 하시면 돼. 근데 주의사항, 얘는 마이너스 이가 아니다라는 사실만 주시면 돼. 얘는 마이너스 이가 아니다. 루트하고 제곱이 만났으니까 사라져서 마이너스 이입니다. 이거 개풀 뜯어먹은 소리야. 절대 마이너스 이 아니다. 알겠지? 여기까지 합니다.